그럼 저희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인 두산에너빌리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트럼프 행정부에서 나온 이야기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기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인공지능 확산으로 폭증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800억 달러, 한화로는 약 117조 원을 투입해서 침체했던 대형 원자력 발전 산업 재건에 나섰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현지 시간 24일 미국 정부가 원전 기업 웨스팅하우스랑 또 그 모기업인 브룩필드 자산운용, 카메코와 협력해서 대형 원자로 건설을 대대적으로 추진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수십 년간 정체했던 미국 원전 산업의 부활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AI 데이터 센터 가동에 필요한 막대한 전력을 확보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에너지 지배 구상이 구체화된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이번 계획을 통해서 4개 부지에 총 8기의 AP1000 원자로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이는 한 기당 약 1100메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중소도시 하나를 통째로 밝히거나 아니면 거대 기술 기업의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24시간 가동하기에는 충분한 용량이라고 합니다. 최근 전력 시장의 관심은 건설 기간이 짧고 비용이 저렴한 SMR에 쏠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AI 데이터 센터가 요구하는 전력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다시금 대용량 기저 부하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대형 원전이 주목받는 상황입니다. 이번 대형 원전 부활 소식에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한 모습이었습니다. 뉴욕 증시와 토론토 증시에서는 웨스팅하우스의 지분을 보유한 우라늄 기업 카메코와 자산운용사 브룩필드의 주가가 대형 수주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나 카메코는 우라늄 장기 수요처 확보라는 호재가 겹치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됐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반면에 최근 급등했던 뉴스케일 파워 등 SMR 관련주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정부의 정책 무게 중심이 당장 전력 공급이 가능한 대형 원전으로 이동함에 따라서 상용화까지 시간이 필요한 SMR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국내 증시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 등 원전 주기기 제작 업체들이 미국의 원전 생태계 복원에 따른 낙수 효과를 기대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KB증권의 분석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KB증권은 24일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인공지능발 전력 수요 증가 국면에서 원전과 가스발전 value chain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와 목표 주가는 11만 원을 유지했는데요. 연구원에 따르면 이날 발간한 보고서에서 기존 계획상으로 존재했던 원전 프로젝트들이 내년에 가시화해 수주로 이어질 것이라면서 이같이 판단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중장기 실적 성장은 우선 대형 원전에서 비롯될 것으로 연구원은 예상했습니다. 올해 말 체코 원전이 수주 잔고에 반영될 예정이라면서 웨스팅하우스가 유럽에서 수주한 불가리아 원전 및 폴란드 원전 기자재 수주도 내년이나 2027년 중으로 나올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한 두산에너빌리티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페르미 아메리카가 2030년 초반 가동을 목표로 대형 원전 건설 프로젝트의 속도를 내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본격적인 미국 대형 원전 시장 진출 시점도 예상보다 빨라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SMR과 가스터빈의 생산 능력 증설 규모가 확대된다는 점도 정 연구원은 긍정적으로 평가했는데요. 현재 SMR 생산은 대형 원전 생산 라인 중 하나를 활용하고 있다면서 하지만 내년 1분기 중 신규 라인을 착공하면 5개로 생산 라인이 회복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두산에너빌리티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우선 트럼프의 이번 베팅이 단순한 에너지 정책을 넘어서서 AI 패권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전력 인프라 관련 기업들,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의 장기적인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앞으로의 주가 흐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